내가 볼 땐 여기서 다 요렇게 안 닿는구나. 오케이, 가자. 아! 아, 저기 한 칸, 딱 한 칸 거리네. 그래서 자기 들어가기 힘들구나. 지금 못 들어가는 이유가 있네. 어, 오케이. 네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여기서부터는 침착해야 돼. 어, 저기 넘어가는 거네. 뒤에서 뛰다가 점프. 마리오도 넘어왔네. 한 칸 범위구나. 어, 어, 이거 탈 수 있는 거죠? 안 되네. 괜찮아, 괜찮아. 아, 너무 느리다. 괜찮아, 지금. 오케이, 됐어. 루이지 어딨죠? 뭐야? 헐, 루이지 독보적이네. 저 루이지 안 죽으면 저 화면에 저 라면 국물 안 없어질 텐데. 아, 없어지네. 오케이. 아, 근데 문제는, 아, 물맥이구나. 아, 문제는 저 프로펠러가 좋을 텐데. 이거 먹자. 먹고. 오케이, 이런 맵 미세 컨트롤은 내 전문이지. 마치 미세먼지 같은 컨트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라면이었어요, 저거. 왠지 그런 거 같더라. 아, 먹을걸. 와, 밑에 망치맨 보소. 뭐야, 길 아니야? 어? 문을 들어왔다 나왔다고? 여기 밑에 뭐가 있나? 뭐야, 죽었다고? 뭐지? 뭔가 의미가 있을 텐데. 아니야, 아니야. 저기 길인데 길을 못 찾은 것 같아, 내가 볼 땐. 지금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를 갔다 나왔다고? 여기가 뭔데? 아, 불꽃이 필요한, 아, 그럴 수 있겠네. 어? 이걸 왜? 아, 열쇠. 뭐야, 열쇠 어딨어? 아, 밑에 있는 해머맨 중에 한 명이구나. 오케이, 알겠어. 근데 물맵이기 때문에 밟는 것도 안 되니까 그거네. 어, 불꽃 맞네, 불꽃. 어, 일로와. 그거 갖고 와. <laughs> 갖고 와, 갖고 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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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그거 가져와. 좋은 말 할 때 갖고 와. 어, 고, 고마워. 비켜. 비켜, 비켜, 비켜. 고마워. 잘 쓸게. 아, 안 돼! 오케이, 맞으면서 가. 맞으면서, 아, 안 돼! <laughs> 아, 맞을, 맞을 때 데미지 시간 때문에, 아. 아, 저 양아치네. 와, 완전 나쁜 놈이네. 야. 예, 맞을 때 뿅뿅뿅 하면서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그 시간 때문에 졌네. 루이지는 일단 넘어섰는데, 제대로. 아, 그래서 완전 나쁜 놈이네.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. 저렇게 살면 안 됩니다, 사람이.
강도가 강도에게. <laughs> 강도가 강도에게. 제일 억울한 사람은 루이지죠. 예. 사실 모든 일은 루이지가 다 했고, 갔다가 길 찾는 거, 돌아와서 불꽃 먹는 거, 불꽃으로 몹 잡는 거, 모든 거는 다 루이지가 했는데, 다른 강도들 둘이서 <laughs> 지, 지들끼리 뺏고 뺏겨가면서 깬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제일 희생자는 루이지죠, 사실. 자, 제가 마리오네요. 어, 저의 주 캐릭터. 빨간색 캐릭터가 접니다. 슈퍼마리오 브로스 투 사 다시 삼? 전혀 모름. 그것도 일본 버전. 맵 모름. 이게 뭐야? 투가 그 로스트 레벨 말하는 건가? 못 뽑기가 아니고? 이거는 달리다가 거북이 밟을 수 있을 듯? 안 밟아도 되네. 제끼시고 넘어가시고 넘어가시고 넘어가시고. 아, 굼바 너무 많다. 오케이. 한번 쉬시고 넘어가시고 끝. 아, 기다릴걸. 아, 지금이라도. 뭐야? 아, 이쪽으로 와주세요 했구나. 아, 약 올린다고? 아, 아니에요. 예, 제, 저도 모르게 들어왔을 뿐이지 원래 기다리려고 했어요. 끝나고. <laughs> 아, 그러게. 예, 끝났지만 나의 마음은 이랬다. 미안하다. 어, 이런 많은 문장이 저 안에 다 내포되어 있습니다. 아, 나는 기다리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들어갔으니까 너희들에게 정말 미안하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쪽으로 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수많은 말이 저 안에 다 들어와 있었습니다. 더 타워 소우. 렉이지 만족? 그게 뭐, 뭐 나왔나 보구나. 예, 그러니까 아이피라든가 뭐, 뭐 나왔나 보구나. 요번에 브이오디 같은 거. 아, 그래요? 설마 해피에서 달리는 맵? 설마 이대로? 아니야, 아니야. 여기야, 여기. 아, 아, 저리가, 아유. 뭐야, 한 명 죽었었나 보구나, 중간에. 예, 이래야지. 어어어. 나 핑크 맞지, 근데? 어. 아, 이거 올라가는구나, 계속. 잠깐만, 왠지 왼쪽으로 갈아타도 될 것 같아. 어어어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 오징어 자식. 건방진 오징어. 오징어 주제. 거북이, 거북이, 거북이. 어, 그래, 그래, 그걸, 그걸 가버려. 아, 가버려. 이걸로 죽일 수 있겠다. 이걸로 네 놈을 죽인다. 좋아요. 이, 가면서 계속 뭐 나와가지고 싸워야 될 것 같은데. 저도 나한테 날리겠지. 조심하자.
어? 웬일이야. <laughs> 오징 오징. 야, 이거는 한 번 뒤쳐다! 어, 큰일 날 뻔했어. 한 번 뒤쳐지면은 잡을 수가 없는데, 이 맵은. 여기서 죽으면 끝이네, 끝이네 그냥. 여기서 죽으면 포기해야겠네. 버섯도 없고 한 방에다가 와, 해 있다, 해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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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. 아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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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해, 해 맞으면 한 방. 어, 어, 여기야, 여기, 여기야, 오! 야, 왠지, 왠지 조그만 거에 있고 싶더라고. 좋습니다. 역시 이럴 것 같았어, 느낌이. <laughs> 좋았습니다. 왠지 조그만 데가 좋을 것 같았어요. 그래요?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, 그 뭐냐. 그, 아, 그, 갑자기 생각 안 난다. 야쿠자 게임 있잖아요, 그거. 그 회사 게임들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액션 좀, 그 패드 감이, 아니, 아니, 컨트롤이 좀, 패드 컨트롤이 좀 늘, 늘어있지 않을까? 예, 용과 함께, 그런 거. 용과 같이, 용과 함께가 아니고, 예, 같이. 그런 거 막 하다 오고 그러면은 좀 어느 정도 컨하지 않을까요? 잠깐만, 이거 저 뒤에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? 여기서 그냥 뺐을까? 아니야, 이거는 저리 가. 나 안 할래. 나가, 나가, 나가. 가, 가, 가. 안 할래. 그냥 여기서 버섯 같은 거에 있는지 보고. 어? 아, 아, 뭐야? 헐! 헐, 망했다. 졌다. 졌어, 졌어. 못 뺏어. 파이프가 있고 그 파이프로 들어가면은 그냥 그 위에서 떨어져서 끝내는 맵이네. 이건 졌어, 졌어. 졌어, 졌어. 아니, 꼴찌야, 망했어. 약간 날로 먹기 실패. 날로 먹으려고 했지만 <laughs> 그럴 수 없는 맵이었다. 지금 따라가봤자 아마 얘네가 실수를 안 하면은 안 될 거예요. 실수를 하면 모르겠는데. 어, 저기네. 어, 저기가, 어, 아니다. 일단, 어, 뭐야. 길 여러 갠데? 잠깐만. 저런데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은데? 뭐야. 파이프를 찾아야지. 아, 근데 파이프를 찾아도 문제는 동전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동전 사백 개 안 됐으니까 조금만 더 먹다가 내가 길을 잘 찾으면은 그걸 어떻게 쇼부로 볼 수 있을 수도 있어.
여긴 아닌 것 같아. 아, 조건 달성했네. 누구야? 루이지 하필 또 제일 밑에 있는데 루이지가 깼네 이건. 아, 이거 들어가면 안 돼. 이건 루이지가 파이프만, 아, 들어가면 안 돼, 씨. 파이프만 들어가면 끝낼 거라. 어, 이거 뭐야, 저 뺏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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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어, 잠깐만, 어디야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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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길 다 꼬여있네. 어. 이거는 루이지가 파이프를 찾으면 끝나긴 하는데, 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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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갑자기 완전 렉. 어, 기권? 뭐야? 루이지인데? 야, 깃발을 두고 기권했다고? 아니, 왜 그런. 잠깐, 어딨어, 저 파란색. 아, 일단 파이프부터 찾을까? 어차피 파이프로 올 테니까 파이프부터 찾자. 저 파랑이가 파이프의 위치를 아는, 아, 여기네. 이거 어떡하냐. 여, 여, 여기서 찾아, 여기서 뺏어야 되는데, 이걸. 이거 또 들어가면은 떨어지니까 다시 못 오고. 이걸 어떻게 뺏어야 되는데, 이걸. 저기서 위에서 떨어질지 아니면 오른쪽으로 내려올지 알 수 없으니까 내가 어디 가기가 좀 그렇다. 이거를 얘가 눈치를 채기 전에 어디 다른 맵에서 여기 보기 전에 뺏는 게 좋긴 한데, 왼쪽으로 떨어질지 오른쪽으로 내려올지 모르니까 어딜 못 가겠네. 저 녀석, 저 녀석 파란색. 파, 파란색을 어떻게든 뺏어야 되는데, 견제를 해야 되는데 저 녀석이 어디로 올까? 지금 하는 거 봐서는 오른쪽으로 내려올 것 같은데 여기로 들어가면 딱 깃발로 떨어지거든요? 저것을 뺏어야 되는데 뭐야, 설마 돌아갔어? 아, <laughs> 야, 이런, 야, 방풀한 거 아님 이거? 아니, 이런 방법을 쓴다고? 중간까지 갔다가? 와, 이걸 첫 맵으로 돌아갔다고 그냥? 야, 똑똑한데? 내가 밑에 있는 걸 눈치챘나? 아, 이거 뭐야. <laughs> 말도 안 돼. 아, 이걸 돌아가다니. 와, 저런 생각은 할 줄 몰랐다 내가 진짜. 이게 쭉 떨어지는 막 내려오는 맵이잖아요. 그래서 돌아가려면 한참 걸릴 거란 말이지. 근데 안 내려오고 돌아갈 줄은 몰랐어. 그러게 제가 대기 타고 있는 걸 알았나 봐. 제 깃발이 움직이질 않으니까. 아니면은 뭐, 예, 그죠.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그냥, 그냥 간 걸 수도 있고. 나만 감점 못, 아니, 감점 면하지 못했네. 뭐야, C에다가 점수도 낮아. 일 대 일인데다가. 이거는 가치가 없다. 포트나이트 배틀? 포트나이트 배틀 로얄 뻔히? 나 포트나이트 모르는데? 뭐 하는 거임? 뭐야, 쓰러트리라고? 밟으면 이기잖아. 이렇게. 어, 아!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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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<laughs> 이, 이런, 이런 거지 같은 맵을 봤나. <coughs> 아, 아, 너무 싫어요. 음, 너무 싫은 맵이야. 개복치, 봄, 삼 전부 다 한국인이잖아. 방송 보시는 분들 아니야 혹시? 범삼, 개복치 두 분인데, 어, 전부 다 위로 간다고? 아, 아이씨, 나만, 나만 뒤처졌네. 아니네, 뒤처지지 않아. 아, 중간 세이브잖아. 오케이, 이거 갖고 가. 넘어가. 오케이. 점프대를 갖고 올 필요 없었네. 아, 기다릴걸. 한국인인데. 아, 한국인의 정이 있어야 되는데. 좋아요. 아, 싫어요네. 모두의 선택 싫어요. 파란색 버섯. 일본 맵이요. 어, 아, 에이 둘이었어요? 아, 그래요? 아, 어, 아니, 아니네? 뭐, 뭐, 아, 아니야, 아니야. 다른 거 맞아. 아니, 아니, 같은 거 맞아. 단순 실력 맵. 어, 여기 열리는 거 아님? 여기, 여기 뭐 있어 보이는데, 여기? 그지 않아요? 어? 여기 국기봉 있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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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? 맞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나, 내가 먼저 눈치챘는데. 에이씨. 이럴 것 같더라고, 왠지. 아, 눈치 내가 먼저 깠는데 아닌 줄 알고 내가 뒤로 빠졌어. 아, 그 뭐냐, 코인에 가려져가지고 살짝 안 보여서. 아, 근데 마리오는 불쌍하다. <laughs> 원래 마리오랑 나만 노렸었는데 마리오는 파이프도 안 들어갔는데 패드 던졌어 지금. 월드 이 다시 육 군바 오션. 월드 이 다시 육 모름. 이거는 아는 사람이 유리하겠죠? 슈퍼마리오 월드 이 다시 육을 아는 사람이 완전 유리함. 그냥 오른쪽 달리는 맵 같은데 느낌은? 일단 제가 제일 앞서가고 있긴 한데.
이대로 끝까지만 가면은 승리긴 한데. 오케이. 각 나왔고 밟을 수 있지 이러면. 오케이. 됐어. 이겼어. 중간 세이브 있는 맵이 아니길 바란다. 그냥 끝나는 맵. 무난하게 가자, 무난하게. 아, 이거 먹어야겠네. 또 핑크 위에서 내 거 뺏어 먹으려고. 뒤에 한 놈 더 있을 거라 이거 먹어야 될 텐데. 안 먹고 못 갈 거라. 내려가면 죽는다. 아, 저것을 뺏기지 않네. 오케이, 내가 이겼다. 이겼어. 달려. 아, 아, 안 돼. 안 돼. 여기 끝일 텐데. 뭐 하나 더 있어라. 그냥 할 수 없는 거. 나는 그냥 할 수 있는 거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낙승이구만. 완전 쉽구만. 끝. 좋아요. 이거지. 어, 이천사백 대 들어왔네? 나 좀 이제 패드 익숙해졌나? <laughs> 열받겠다고?
Oh yeah, Mario time!
오케이, 이천사백 대 들어왔어. 여기서 복수하겠습니다. 아, 이 연승 있네? 왠지 저런 사람 있으면 불안한데. 오십칠 분이니까 이거 하고 한 판 정도 더 하면 딱 될 것 같네요. 어, 어린이집 힘들죠. 원래 사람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유치원생들을 상대하든 초등학생들을 상대하든 중학생을 상대하든 어, 어, 내가 탄 줄 아는데. 아니면 뭐 성인을 상대하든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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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어쨌든 인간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든 듯? 아, 저 고양이 먹을 걸 그랬나? 아, 아. 아, 그냥 저 점프해가면서 넘어가는 맵이구나 이거. 아, 파랑이가 깨겠네. 아, 핑크도 있네. 어, 아, 들어가야 되는구나. 아, 이런 이런. 늦었어 늦었어. 뭐야, 쿠파 있네. 열쇠 있나 보구나. 고양이보다는 이 불꽃이 낫겠다 여기서. 와, 저 벽돌도 부수네요 쿠파가. 이건 신기하네.
오케이, 내가 잡을 듯? 오케이, 나다. 비겨. 아, 찍었는데 이미 뺏겼어. 아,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아, 또 있네. 어, 또 있어, 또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여기는 열쇠가 어딘지나 알아보자. 몇 칸이나 있을까, 이거? 어, 뭐야? 저기요? 저기요? 나, 저도요! 저기, 저기, 저기요! <laughs> 저기요! <laughs> 여러분들, 저기요! 나만 왕따 시키는 거야, 지금? 얘네들 너무하네. 지금 나만 왕따 시키는 거야? 와. 이리로 와요 해주지. 치사하네. 아, 뭐야. 왕따 당했잖아. 루이지가 접니다. 트롭 콜? 트롭콜? 트롭콜. 아, 오케이. <laughs> 이거, 아, 이것도 런맵이잖아. 아, 이런 똥맵을 마지막으로 장식하면 너무 찝찝하고요.
버그리조트님 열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
뭐야, 일반 런맵은 아닌가 본데? 자, 버그리조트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, thank you. 아, 열쇠 있다. 아, 근데 저 뒤로 달리면은 넘어가실 것 같은 느낌인데? 좋았고요. 막판에 딱 어울리는 판이었습니다. 너무 재밌는 판이었고요. 이게 바로 맵이지. 어. 이런 맵이 좋은 맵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버그리조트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네, 웬다님 안녕하세요. 너무 재밌는 맵이었다. 개똥맵 같다고요? <laughs> 너, 너무 재밌는 맵이었는데? 너무 괜찮은 맵이었잖아. 아, 이거 한 판만 더 이기면 육십 점 올라와서 딱 한 판만 막판 하겠습니다. 이거 이천오백 갈 것 같거든요? 딱 막판 하겠습니다. 제가 키노피코 핑크 버섯입니다. 핑크 버섯. 스카이스킹? 스카이스킹 하늘에서 스키, 스키 타는 건가? 뭐지? 아, <laughs> 이런 것도 좀, 이것도 좀 아닌데. 한번 놓치면 끝이 맵이잖아, 이거. 여기서부터 잘 싸워야 되는데, 던지, 던지거나 막 그런 걸. 아, 제일 늦었나?
나만 죽나? 아니지. 오케이. 아, 좀 죽어라. 오케이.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아저씨 빨리 출발요. 뒷사람 못 따라오게. 오케이. 택시기사 아저씨가 잘해주셨네. 아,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, 들어가. 오케이. 빨리 이거 가서 엎어져. 오케이, 점프 안 해도 되고 저 뒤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왠지. 끝. 좋습니다. 딱 막판에 어, 걸맞는 판이었네요. 아, 투디에 강하다고? 좋은 맵이었습니다. 스카이스킹.